삼 년 전 분양가를 그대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삼 년이 또 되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으로 좀 꼼꼼하게 아쉬운 점들 위주로 사실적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집어때 명재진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바깥에서 좀 이렇게 소개 영상을 찍는데요. 이유가 아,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산세 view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천이 졸졸졸졸 흐르고, 그리고 이게 산책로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제가 이제 바깥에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경기도 용인시 모현읍의 능원리. 용인 멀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음, 능평동 쪽이랑 이제 가까운 그 모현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죽전까지도 이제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분당까지 나가시는데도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면 소요가 되는 그 정도 위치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집은 지금 한 삼, 사 년 정도 지금 되었어요. 사람이 이제 살고 있지는 않고요. 분양을 이제 안 하시다가 다시 하게끔 이렇게 된 매물인데, 여기는 이제 실평수를 사십 평 정도를 사용하시는데 총 네 개 층을 이제 사용을 하고요. 바로 영상으로 제가 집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주차 공간인데요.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편하게 아파트 지하 주차장 같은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주차를 세대당 한 대씩 되어 있는데요. 어, 조금 불편한 점은 이제 이쪽 편 말고 제 앞쪽으로는 주차가 네, 병렬, 직렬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좀 단독적으로 네, 이렇게 세대 분리형 주차는 아닌 게 좀 아쉬운데요. 그래도 뭐 손님이 오시거나 어, 차량 있으실 때는 외부에 어, 또 추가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네, 그것까지 같이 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저희 이제 단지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단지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금 일 층 이제 단지로 올라왔는데요. 야, 지금 보시기에 약간 유럽에 온 듯한, 리조트에 온 듯한 그런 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보도블럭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준공 떨어진 지 이제 한 삼, 사 년 차 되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깨끗하지만 어, 조금 사용감은 네, 있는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네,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전실 공간인데요. 지금 이제 바닥과 어, 측면은 어, 이제 마블 대리석 느낌의 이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신발장인데 어, 신발장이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옆으로도 이제 신발장 공간이 또 있네요. 네, 신발 수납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고, 위로 간단한 소품들 네, 올리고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일괄수동 스위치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중문은 어, 이렇게 one sliding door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복도 공간이에요. 어, 여기는 특이한 게 이제 외출하실 때 외출복 입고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스타일러를 이렇게 바로 전실 앞으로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이제 게스트 예, 화장실이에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좌변기 하나 있고 청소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청소 네, 수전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복도 공간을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오시면 바로 거실로 이어지는데요. 지금 바닥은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 줄눈 시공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군데군데 이렇게 마감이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줄눈 시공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는 이렇게 wainscoting, 네, 지금 연한 그레이 톤으로 이제 wainscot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향이 여기가 정남향이에요. 네, 정남향이기 때문에 어, 창도 크잖아요. 그래서 햇빛은 저 주방까지 그대로 이어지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일 층 우리 마당이에요. 어, 마당이라고 불러도 이제 손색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이제 정사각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바로 지금 옆으로 이렇게 산책을 하시는데 개천 따라서 이렇게 산책로가 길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도 이제 산책을 하셔도 되고, 네, 다만 이제 프라이빗한 느낌은 좀 아쉽긴 하겠네요. 자, 그리고 옆에 측면 공간도 한번 비춰주시면요. 네, 측면 공간 또한 네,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 마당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창고 같은 거, 어, 그런 거 두시고 뭐 짐 정리하시거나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일 층 마당을 둘러봤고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서로 가기 전에 제가 거실을 좀 마저 설명을 좀 못 해드린 걸 하려고 하는데, 지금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티비 아트 월 쪽도 wainscoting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으로 이어지는데요. 어, 지금 여기 식탁 등 밑으로 네, 이제 식탁 자리가 되겠죠. 식탁 자리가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식탁 한 사 인용 식탁 정도로 해서 어, 이렇게 조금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메인 주방인데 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어, 주방이 좀 와이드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전도 네, 넓네요. 네, 싱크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삼 구 하이라이트, 그리고 후드까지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우, 환기창이 <laughs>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보이는 공간이 아까 마당 측면 공간, 네, 그쪽 공간으로 지금 환기창이 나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 밥솥 자리 네, 되어 있고, 나머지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옆으로 이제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냉장고는 딱 한 대, 예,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예요. 어, 냉장고 자리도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네, 그냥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 아니에요. 예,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세탁실은 어, 다른 층에 따로 있고요. 어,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뭐 따로 지금 뭐 장을 좀 두시고 수납 공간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장을 어, 탈거를 하셔가지고 좀 보조 주방 개념으로 좀 만드셔도 좋지 않을까. 네, 왜냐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가스 이 구 쿡탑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층 공간을 봤고요. 이제 이 층에 우리 마스터존 공간이 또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네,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집이 지금 연식이 그래도 조금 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께 오늘은 좀 사실적으로 디테일하게 좀 아쉬운 부분 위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마스터존인데요. 지금 전용 면적에 비해서 굉장히 잘 나왔어요. 자, 이쪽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지금 두 군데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먼저 이쪽 문으로 한번 들어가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는 어, 특별하게 이제 공간을 이제 룸을 두 개로 이제 분리해서 이제 사용할 수도 되고, 아니면 또 위에 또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온전한 그 큰 마스터존 개념으로 사용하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쪽 편에도 지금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네, 그래서 뭐 데스크를 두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그냥 장을 간단하게 두시고 어, 뭐 티비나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요, 어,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창도 크게 나와 있는데 지금 엘지 지인의 네, 이중창으로 쓰였고요. 그리고 나가시면은 또한 일 미터 정도 되는 또 테라스가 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정남향입니다. 자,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리고 마스터존에도 이렇게 월 패드가 되어 있어요. 온도 조절기도 네, 각 방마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중간 이제 통로 역할을 하는 이쪽 공간이 이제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와이드하게 세면하실 수 있는 이렇게 세면 공간으로 되어 있고, 위로도 거울도 네, 크게 그대로 매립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샤워하실 수 있는 네, 별도의 공간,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같은 사이즈의 이제 용변 볼 수 있는 네, 좌변기 일체형 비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포켓도어로 되어 있고, 통로를 그대로 오시면은 지금 아예 이렇게 장을 이렇게 짜 놓으셨어요. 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뭐 방이 정말 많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뭐 이쪽 방을 그냥 침대 놓고 쓰셔도 되는데, 마스터존을 이렇게 같이 이제 사용하면 좋은 공간이 아닐까 싶어요. 또 이쪽 공간에도 또 시스템 행거가 있거든요. 이렇게 세 칸으로 네, 시스템 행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위쪽으로도 이렇게 선반 네, 나와 있습니다. 아예 선반을 좀 내리셔가지고 이쪽까지 짜셔도 어, 뭐 동선에는 방해받지 않는 그 정도 공간입니다. 자, 그럼 다시 이쪽 방으로 나와서요. 이번에는 저희 삼 층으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온전한 방과 그리고 욕실 그리고 세탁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오시는 이쪽 코너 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되어 있는데, 어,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이제 세탁기를 어, 병렬로 배치할 수는 없고 어, 타워형으로 네, 공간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탁실도 이렇게 좀 예쁘게 어, 마블 <laughs> 네, 그 타일과 이렇게 또 포인트로 이렇게 이쁜 이제 화이트 사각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방이 넓어요. 서브룸이. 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어, 넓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어, 웬만한 안방 어, 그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침대 배치하시고 뭐 데스크 두시고 수납장까지 이렇게 삼 종 세트 네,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고요. 각 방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도 조절기도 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또 방도 넓은데요, 욕실도 넓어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전체적으로 지금 마블, 네, 타일로 되어 있고 욕조가 이렇게 나와 있고 위로는 네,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환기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지금 이제 세면대와 좌변기도 어, 이렇게 바로 붙여놓지 않고 좀 이렇게 널찌감치 네, 확보가 되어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네, 되어 있네요. 자, 또 삼 층에도 테라스가 있거든요. 여기는 한번 나가볼게요. 지금 소재는 지금 방부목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정남향이거든요. 근데 지금 산책로가 그대로 보이면서 옆으로는 또 개천이 흐르고 또 그 옆으로는 그 나무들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어가지고 놀러 온 느낌? 어, 그런 느낌을 한껏 받고요. 이쪽 공간에는 지금 전기 배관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이제 수도 시설 같은 경우는 따로 되어 있진 않지만 여기 욕실, 환기창 이쪽을 통해서 이제 좀 수도를 좀 빼서 이렇게 쓰시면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외벽도 높기 때문에 어닝 하나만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은 흐린 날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테라스까지 둘러봤고 사 층이 또 있습니다. 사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다락방 공간이에요. 지금 제가 키가 이제 좀 큰 편이에요. 네, 백팔십 이제 후반 정도 되는데요. 제가 서 있을 때도 이제 닿지 않는 부분이 지금 제일 높은 층고고요. 그리고 점점 점점 이렇게 경사가 이제 낮아지는데 끝쪽으로 장 간단하게 짜시고요. 뭐 침대 배치하셔도 충분히 온전한 방 역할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난방도 되니까 충분한 방 역할로 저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또 아래쪽 서브룸들도 크고 뭐 방이 많이 필요 없다면은 좀 영화관이나 좀 작업 공간 이렇게 마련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옆으로 네, 환기창 이렇게 나와 있고 콘센트도 지금 끝쪽으로 여기랑 그리고 반대편도 인터넷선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까지 둘러봤어요. 자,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오억 이천만 원. 장단점이 분명 있는 집이죠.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오억 이천만 원이라는 좋은 분양가가 이제 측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와보실 필요 있는 좋은 현장입니다. 자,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